네, 어제 더불어민주당 대선 후보들의 탄소 중립과 기후위기 대응에 대한 공약 발표가 있었습니다. 우리 당의 후보들은 내연기관 자동차 시대의 종료를 선언하며 각각 탄소세 도입, 기후에너지부 신설 등을 공약하기도 했습니다. 이 시대 정치인들에게 막중한 책임이 지워진 이 길은 새로운 기회와 위기가 중첩돼 있습니다. 국민들의 공감대를 함께 만들어가야 성공 가능성을 높일 수가 있습니다. 예컨대 한국 경제의 주력 산업 중 하나인 내연기관 자동차는 부품 이만 개 정도가 들어갑니다. 탄소 중립을 위해 전기차로 전환하면 배터리가 들어가기 때문에 부품은 이천 개 정도로 줄어듭니다. 수많은 하청 부품업체뿐 아니라 주유소와 정비사업소 등에서도 고용 감소를 피하기 어렵습니다. 일자리의 정의로운 전환을 위해 고용보험을 더 튼튼하게 구축하고 촘촘한 사회안전망과 직업교육 체계를 철저히 준비해야 할 것입니다. 아울러 시민 환경교육 프로그램 확대와 캠페인 등 국민의 보편적 인식과 공감대를 만들기 위한 대책도 함께 마련해 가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
예, 추가로요.